그룹 여자 아이들이 이천이십사 년 MLB 월드투어 서울 시리즈의 개막전 무대를 수장한다. 큐브 엔터테인먼트는 십육 일, 이십일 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년 MLB 월드투어 서울 시리즈, 이하 서울 시리즈 개막 이 차전의 오프닝 주자로 여자 아이들을 초청했다고 발표했다. 대한민국에서 열리는 MLB 정규 시즌의 개막전으로서 역사상 처음으로 주목받는 가운데 여자 아이들은 개막 이 차전의 오프닝 퍼포머로서 국제적인 관심을 집중시켰다. 여자 아이들의 서울 시리즈 개막 이 차전 오프닝 무대는 쿠팡 플레이를 통해 생중계될 예정이다. 이로써 MLB 정규 시즌 프리뷰쇼부터 여자 아이들은 세계 각지에서 그들이 무한한 잠재력을 증명하고 있다. 한편 여자 아이들은 십오 일에 제니퍼 로페즈와의 협업 싱글 This Time Around feat. G I D L E를 세계적으로 동시 발매하여 글로벌 톱 걸그룹으로서의 역량을 과시하고 있다.